16세기 말에 발발했던 임진왜란은 평화로웠던 조선사회를 송두리째 흔들어놨던 전쟁이었습니다. 사실 조선이 건국된 이후 200년간 대단히 평화로운 시기였지만 이 16세기 말에 발발했던 임진왜란은 아마 선조를 비롯했던 위정자들, 또 현촌사회의 양반들, 일반 백성들에겐 대단히 큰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일본군이 잘 아시겠지만 부산진과 동래성을 함락한 이후에 한성을 향해 급속도로 돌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문은 아직 일본군의 공격을 받지 않았던 호남 지역에까지 퍼졌을 것입니다. 아마 이 지역, 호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막상 침략을 당하진 않았지만 곧 침범을 당할 곳이었기 때문에 아마 지역민들도 이 침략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호남 지역 지역민들에게 선택할 수 있었던 거는 아마 두 개였던 것 같아요. 하나는 우선 다른 지역은 좀 포기하고 자신이 살고 있던 터전이었던 호남을 지키는 게 있었을 것이고요. 또 다른 한 선택지는 다른 지역에까지 가서 싸워주는 겁니다. 좀 더 광범위한 활동을 벌이는 거죠. 하지만 이 두 번째 선택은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결정이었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임진왜란 당시 호남 의병들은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좀 쉽지 않은 결정을 했고 막대한 희생을 감내하면서 충절의 정신을 실천에 옮겼던 것 같습니다. 48페이지 두 번째 문단입니다. 전쟁 초 호남 의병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의병은 앞에서도 반복적으로 나왔지만 고경명과 김천일 선생을 들을 수 있습니다. 두 의병장의 이름은 고등학교 교과서 임진왜란 관련 지도에 보면은 두 분은 빠짐없이 항상 확인이 될 정도인데요. 고경명은 광주 출신으로 담양에서 거의를 했고 호남 최대 규모 의병을 이끌었습니다. 또 김천일은 나주 출신으로서 가장 빠른 시점에 선조를 구하기 위해서 북상했습니다. 이에 비해서 오늘 그 발표의 주제인 박광옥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인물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그 이유에 대해서 발표자는 박광옥의 의병 활동이 임진왜란 당시에 큰 역할을 하지 못했던 때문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아마 지금까지 우리가 박광옥에 대해서 관심을 충분히 기울이지 못했던 데에서 이유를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러한 문제의식은 임진왜란 의병 관련 기존 연구 성과를 검토한 글에서도 거듭 확인됩니다. 다시 말해서 기존의 연구들이 주로 잘 알려진 의병장들 중심으로 연구되었다는 건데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싸웠던 의병장들, 또 그들을 도왔던 휘하의 의병장들의 관심을 좀 보여야 된다라고 하는 게 기존 연구에 대한 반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박광옥 선생님의 의병활동을 검토하는 것은 기존 연구의 문제점을 보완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동시에 그동안 밝혀지지 않았던 박광옥 선생님의 의병활동과 또 이후 지역 사림들과 후손들에 의해 진행된 박광옥 선생님에 대한 추승 활동에 대한 이야기까지 본고에서 함께 다뤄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앞서 발표하신 김덕진 교수님의 향촌 활동에 대한 연구, 또 제 다음 발표인 박명희 선생님의 문학 세계에 대한 연구까지 합쳐진다면 박광옥이라고 하는 한 개인사를 정립한다는 점에서도 큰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2장에서는 우선 박광옥의 의병 활동을 전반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다음 49쪽입니다. 그리고 개인 활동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활동했던 인물들에 대해서도 조금 관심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장에서는 박광옥 사후에 진행되었던 지역 사림들 또 후손들의 추승 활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주로 의병 활동에 대한 포상 요구나 사후 건립, 또 이 사후에 대한 사익 요청 등이 중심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회재 선생님의 의병 활동을 살펴볼 때 충분한 자료가 좀 부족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이후라도 후손분들과 또 동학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부족한 글을 좀 완성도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2장 박광옥의 의병 활동입니다. 앞에 PPT 화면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임진왜란이 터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 김천일이나 화순의 최씨 형제들, 최경회를 비롯한 최씨 형제들이 누구한테 연락을 했을까 살펴봤을 때 김천일도 고경명이나 박광옥 선생한테 연락을 했고, 또 화순에서도 다시 의병 창의할 때 연락한 걸 보면은 고경명 선생하고 박광옥 선생님한테 연락을 합니다. 이를 통해 보면 박광옥 선생님은 국난이 터졌을 때 누구랑 상의할까 했을 때 꼭 이분하고 얘기해야 될 정도의 명망 있는 인물이었다는 점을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를 보더라도 나주의 정심이나 또 광주의 박광옥 선생님께서는 아주 연로 하셨기 때문에 아마 당시에는 원로급에서 활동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박광옥의 의병 활동에 대한 가장 자세한 기록이 호남절의록이라는 기록이 있어서요. 우선 잠깐 호남절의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회재 선생님은 그 앞에 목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남절의록 1권 임진의적 부분에 있고요. 그 중에서도 고경명과 함께 창의한 제공의 사실 첫 번째 인물이 바로 박광옥 선생님입니다. 이런 걸 봐서는 이 고경명 선생이 가장 큰 도움을 줬던 인물이 박광옥 선생님이 이미 확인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박광옥 선생님의 우선 가장 큰 위상은 호남 최대 규모 고경명 의병군을 가능하게 했던 가장 큰 후원자였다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이 이제 호남절의록인데요. 고경명의 7대손인 고정원이 편집한 것으로 봐서 아마 가장 정확한 박광옥에 대한 기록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2010년에 이 책은 번역된 바 있습니다. 호남절의록은 임진왜란용만은 아닌데요. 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임진왜란, 이괄의 난, 또 정묘호란, 병자호란, 이인좌의 난까지 5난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다루고 있는 인물을 보면은 임진왜란이 가장 많습니다. 이거 봐서는 호남절의록은 임진왜란과 가장 핵심이 되는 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잘리긴 했는데요. 그 중에서 임진왜란 관련 인물은 946명을 담고 있고요. 성분으로 보면 기타 인물들도 있지만 관군이나 이제 민병 쪽 인물들, 호남 의병들이 가장 많이 담겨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회재 선생님은 민병 쪽 주로 서인이나 문과 중심에서 활동을 하셨던 걸로 보이고요. 마지막 노란색 표를 보시면 호남의병 지도층의 성격을 보더라도 회재 선생님 같은 경우는 관군에 소속된 인사들이나 또 현직은 아니셨지만 주로 이제 현직에서 활동한 은퇴한 고경명 선생이나 김천일 선생님과 같이 후원했다는 점에서 의병 활동 지도층의 성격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호남의병 지도층의 활동 양상도 호남절의록을 통해서 분석을 해보면 세 가지 양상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마 본고에서 다룰 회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광이나 권율 등, 특히 이제 권율 등인 관군을 지원했다는 점에서 조금 주목할 만하고요. 또 처음부터 또 의병을 모아서 고경명군과 실제로 이제 싸우려고 했지만 이제 고령으로 못 싸우셨지만 여튼 1번, 3번 유형의 의병 활동을 하셨던 분이 회재 박광옥 선생님인 것 같습니다. 또 의병의 성군 과정을 보면 대략 5가지 정도의 성군 과정이 있는데 박광옥 선생님 경우에는 경문을 전한다든지 또 병사나 병장미를 모으는 정도까지는 하셨고요. 그 이후에 군편성이나 실제 이제 의병 활동까지는 참여는 못하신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병의 형태를 보면 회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도내에서 광주에서만 의병을 모은 건 아니고 조금 더 광역에서 의병을 모았던 특징이 있습니다. 또 다른 의병 형태는 최경이나 임계영처럼 어느 지역에서 출발해서 북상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사례가 있는데, 여튼 회재 선생님은 1번 유형으로 활동하셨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정유재란 때가 되면 호남 지역도 직접적인 일본군의 침입을 받기 때문에 이제 향읍에서 병력을 모아서 자기 지역 지키는 활동을 하기도 하지만, 여튼 모병 형태로 보면은 첫 번째 활동을 회재 선생님 하셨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남절의록에는 광주 출신 의병장이 74명 수록되어 있는데요. 대략 생몰년이 확실하고 의병 활동이 선명하신 분들만 좀 뽑으면 한 8분 정도, 이건 이제 제 개인적으로 뽑은 거라서 좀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박광옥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좀 연장자로 활동하셨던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료집 52쪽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박광옥 선생님은 전쟁 소식을 듣자마자 광주 목사 정윤우를 찾아가서 대책을 논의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 그런 점을 볼 때 이제 박광옥 선생님이 언제 임진왜란이 터졌다는 소식을 처음 들었을까 좀 살펴봤는데요. 아마 이순신의 난중일기에 4월 13일에 터진 전쟁 소식이 4월 15일에 들린 거 봐서는 그리고 바로 전라 우수사한테 소식을 전했다라고 하는 난중일기 기록에 의거하건대, 아마 4월 16, 17, 18일 이 정도쯤 되면 2, 3일 내에 전해 들었던 것 같고요. 광주에서 바로 들었다기보다는 나주의 김천일에게서 듣고 화순의 최경회부터 전해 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나주 목사 정윤우에게 말을 했고, 정윤우가 다시 나주에 있었던 이광에게 즉시 일본군을 막아야 된다라고 했지만 이광이 움직이지 않아서 실제 이렇게 일본군과 싸우는 활동은 없었습니다. 이제 호남 절의록의 기록을 중심으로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자료집 52쪽입니다. 그래서 기록을 보시면 우선 임진란이 터졌고 또 선조가 서울을 떠났다라는 소식을 듣고 좀 식음을 전폐하고 있다가 거의를 하기로 결심을 했고요. 그래서 김천일과 고경명과 의논하여 의병청을 설치하고 정의 용사와 군량 군기 등을 모았고 또 가정을 내서 편호를 갖췄고 자제들로 하여금 그 수송을 맡도록 했다. 이게 이제 호남절의록에 나온 부분입니다.
그 52쪽 가운데 부분을 보시면요. 음성박씨 세보에도 고경명, 김천일 등이 박광옥을 소모 모주로 발탁하였다. 그리고 의병도청을 광주에 설치한 이후에 박광옥이 유사들을 선택해서 여러 읍에 파견했더니 이 의로운 소리를 듣고 원근에서 많이 몰려들었다라는 기록이 세보에 확인됩니다. 다음 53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자료는 이제 고경명이 담양 출진한 이후에 박광옥의 활동입니다. 공은 박광옥 선생 같은 경우에 당시 이제 고령이었고 병 때문에 직접적으로 따라갈 수가 없어서 나는 호남 지역에 남아서 이 지역을 지키겠다 하는 것을 자신의 의무로 삼았다라고 하고요. 이에 대해서 이제 수원이나 주로 이제 경기도나 서울 근처에서 활동했던 김천일도 편지를 보내서 전장에 나가 싸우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고향에 남아 지키는 것이나 나가 싸운 것이나 나라를 위한 것은 똑같다라고 박광옥 선생에게 글을 보내서 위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 호남절의록 부분을 보면요. 이광이 이제 수원 용인 근처에서 파진한 이후에 민심이 크게 요동쳤고, 그래서 이광이 모집령을 내려도 안 되고 권율도 모집령을 내렸는데도 안 됐는데 그거를 좀 가능하게 했던 인물이 박광옥이었다는 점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제들 여러 고을에 보내서 좀 민심을 잘 타일렀더니 정병 수천을 모았다. 그래서 권율이 이로써 출전할 수 있었고 행주대첩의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호남절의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4쪽 56쪽인데요. 그 밑에 보시면 호남절의록에 이때 조정과의 소통이 되지 못함에 공이 먼저 문인이었던 박희수를 행제소로 보내서 호남의 형편을 아렸는데 조정에서 이를 기특하게 여겼다. 그러니까 정보가 소통되었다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점이고요. 그래서 이제 권율을 순찰사로 삼고 박광옥에게 나주 목사를 임명하였다. 그래서 공은 의리상 사양할 수 없어서 할 수 없이 했다는데 조금 한 3개월 정도 근무하시다가 또 지병에 의해서 사임하시고 고향으로 돌아오셨다가 이제 한 10개월 후에 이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 초에 박광옥의 의병 활동에서 이제 주목되는 게 아까 이제 행주산성 잠깐 나왔었는데요. 그 기록에 따르면 1592년 7월경에 의승장 처영을 권율 부대에게 보냈다. 그래서 93년 2월 소위 말하는 임진왜란 3대첩의 하나인 행주대첩을 승리로 이끄는 근원이 됐던 자산을 이제 박광옥이 보낸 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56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병을 이끌고 북상하여 적을 치려는 계획을 1593년에 하셨는데 이때 또 이제 병이 나셔서 결국에는 이제 그 뜻을 이루지 못했지만 그 모았던 병력은 다시 김천일과 권율 부대에게 보냈다라는 게 또 기록에서 확인됩니다. 57쪽입니다. 박광옥이 이렇게 엄청난 그 후방 지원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같이 있었던 주변 사람들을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첫 번째로 유사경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앞서 김덕진 교수님 발표에서도 나왔던 인물인데요. 박광옥의 큰 사위이면서 아마 가장 지근거리에서 박광옥 선생님을 도왔던 인물로 보이고요. 이광의 죄를 논박했던 상소문을 들고 이제 그 올라가는 박희수가 올라가는데 그 글을 초안을 썼던 사람이 또 유사경입니다. 그리고 이 유사경도 그 의병 활동하러 올라간 게 아니라 박광옥과 함께 광주에 머무르면서 후원하는데 많은 힘을 썼고요. 박광옥 사후에는 그의 행장을 정리했던 인물이고 또 그 장인어른의 그 정포를 요청하는 상소문도 직접 지었던 인물이 바로 유사경입니다. 두 번째는 박희수입니다. 박희수 같은 경우에는 삼박순의 조카이고요. 또 박광옥의 문인입니다. 전쟁 발발 소식을 맨 처음 들었을 때 박광옥이 광주 목사 정윤우를 찾아가는데 그때 같이 동행했던 인물이고요. 나중에 고경명, 유사경 이런 분들과 함께 광주 의병청 설치하는데 또 공을 세웠던 인물이 또 박희수 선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송내희의 이 금곡 선생 문집에 있는 회원공, 즉 박희수의 묘갈명에 이제 있는 부분이 조금 특이한 기록인데요. 거기 보면 고경명을 좌도 대장으로 삼고 박광옥을 맹주로 삼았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는데 박광옥을 맹주로 삼았다는 기록은 여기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앞쪽에 이제 표시한 부분이 이제 고경명을 좌도대장으로 삼고 박공을 맹주로 위 삼았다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 맹주가 기록이 이거밖에 없어서 과연 박광옥 선생님이 광주의 맹주였을까라고 하는 다른 사례를 좀 찾아봤습니다. 호남 저리록에서 조금 맹주로 쭉 찾아보니까요. 우선 담양에서 거의 할 때 양대박 유팽로 등이 고경명을 맹주로 추대한 사례가 있고요. 또 나주에서 양산용, 양산숙이 김천일을 맹주로 추대한 사실이 있고요.
또 흥덕에서 최영달 등의 이제 일가들이 자신의 아버지인 최영국을 맹주로 추대한 사례도 있고요. 장성 남문창이 시에 김경수를 맹주로 추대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거 봐서는 기록이 그 묘갈명밖에 없긴 하지만 광주의병청의 맹주 역할을 박광옥 선생님이 했을 가능성이 뭐 없진 않다. 아주 정확하게 기록이 이거밖에 없어 제가 확신은 하지 못하지만 좀 그 다른 기록까지 나온다면 이게 좀 더 분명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 번째 박광옥을 도왔던 사람으로는 박윤엽과 박광조를 들 수 있는데요. 박윤엽도 박광옥의 제자이자 조카이고요. 박광옥의 경문을 가지고 여러 고을을 돌아다니면서 민심을 수습하고 실제 병력을 모았던 인물이 박윤엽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박광조도 이 박광옥의 육촌 관계에 있는 인물인데 동생들과 함께 의병을 같이 결성했고요. 나중에 이제 고경명이 이를 울량부장으로 삼았던 것을 볼 때는 박광옥과 함께 이제 의병 모으고 군량미 모은 역할을 함께 했던 인물이 박광조인 것 같습니다. 박광조 같은 경우에는 고경명 따라서 금산전투에 참여해서 전사하게 됩니다. 3장 추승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벽진마을에 우선 1602년에 사우를 건립했고요. 나중에 이름을 벽진서원으로 바꿨습니다. 1604년에 아까 사위였던 유사경이 행장을 짓고요. 같은 해 광주 진사였던 이한용 등이 소장을 올려가지고 포장을 요구하는데 이때는 뭐가 답이 딱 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1615년에 다시 광주 진사 안경 등이 상소해서 서원의 편액을 하사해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이때도 바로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계기가 됐던 게 이제 1678년에 김덕령을 의열사에 같이 추배하면서 조금 논의가 커졌고요. 그러면서 이제 1680년에 그 전에 광주 목사를 했던 이 민서가 주강에 나와서 좀 이럴 필요가 있다라고 조금 말을 전했고, 결국 1681년에 그 박광옥이 도승지에 증직되면서 벽진서원이 의열사로 사액되는 데까지 성과를 거둔 것 같습니다. 지승에 보면 이제 의열사가 지도에서 확인이 됩니다. 그 이후의 추승 활동들을 보면은 안타깝게도 이제 1868년에 이제 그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 때는 조금 좀 피해를 좀 당하고요. 바로 그 이후에 1927년에 운리 영당을 세워서 또 다시 향사하기 시작하고 80년대 이제 유집 간행하고 의열사 복원하고 회재집 국역하고 또 묘소 이장하고 지금 이제 풍암동 아까 그 행사 전에 사진에서 나왔던 벽진서원까지 다시 복설하고 이름 바뀐 이후에 이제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박광옥 선생님의 의병 활동을 조금 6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1592년 4월 16, 18일경에 아마 전쟁 발발 소식을 들었던 것 같고요. 박희수와 함께 광주 목사 정윤우를 찾아가서 일본군을 빨리 막아야 된다라는 의견을 전달했던 점, 좀 빨리 움직였다는 점에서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1592년 5월 초에 고경명, 김천일, 최경회, 정심 등과 함께 호남의병 창의를 협의했다라고 하는 점. 세 번째는 1592년 5월 중하순경에 광주에 의병청을 설치하여서 담양 고경명 부대의 성군을 가능하게 했다라는 점이 큰 의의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1592년 6월에 박희수를 보내서 의주에 있는 행재소까지 이광을 논죄하는 상소문을 올렸는데요. 그 계기로 호남과 의주가 좀 전황, 정보가 이제 소통하게 되면서 굉장히 선조가 기뻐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1592년 6월 말부터 7월 초 정도쯤으로 예상되는데요. 승처형을 이제 권율 부대에 보내서 이 행주대첩을 가능하게 했다라는 점도 박광옥의 또 큰 공헌인 것 같습니다. 1592년 9월부터 12월까지 나주 목사를 3개월 정도 하는데요. 이때도 나주의 의병 도청을 또 세워서 병력 모으고 병량비를 모읍니다. 그래서 직접 이때는 또 올라가려고 하지만 결국 이제 뜻은 이루지 못했고 다시 또 이 병력들도 권율과 김천일에게 보내지게 됩니다. 여튼 그 실질적인 그 전투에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후방에서 다양한 전쟁을 가능하게 했고 또 행주대첩도 가능하게 했다라는 점에서 대단히 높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맺은말을 읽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64페이지입니다. 지금까지 회재 박광옥의 임진왜란기 의병활동과 이후 추송 및 현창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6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를 했고요. 홍직필의 회재 선생 유집 서에 담긴 내용으로 글을 마치겠습니다. 회재 선생은 힘을 다해 의병을 모집하고 군량미를 모으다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고 죽으면서까지 나라를 걱정하였으니 어찌 반드시 전쟁터에서 피를 흘려야만 국가를 위해 죽었다고 할 것인가. 이 세상에서 회재 선생의 죽음을 고재봉, 김건재 두 분의 죽음과 다르다고 말하면 그는 이치에 통달하지 못한 사람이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